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셀프 제가 봤을 때 대한민국 No.1 탈모 채널 털업, 안녕하십니까, 머리 있는 남자 최익입니다. 최근에 제가 링고정식을 하고 보홀에 가서 스킨스쿠버랑 스노클링을 하고 왔어요. 가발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물놀이를 할 때 혹시라도 가발이 벗겨지지 않을까라는 고민과 걱정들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이미 저도 알고 있고, 저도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가발이 벗겨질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절대적으로 발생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적극 권장했었던 것이 바로 링고정식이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그 링고정식을 직접 셀프로 벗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요거를 하기 전에 링고정식의 큰 장점은 모든 행위들이 전부 다 안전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당연히 자, 단점도 있어요. 절대적으로 또 벗겨지지 않는다라는 거가 큰 장점이자 큰 단점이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잘 때나 자고 일어났을 때나 간지러울 때, 더울 때, 기타 등등 가발을 꼭 벗어야 되는 상황이거나 벗고 싶을 때 절대 벗을 수 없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큰 단점이 있을 수 있고요. 이런 링고정식, 즉 고정식 착용 방식으로 또 오랫동안 착용을 하다 보면은 두피가 많이 손상이 될 우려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물나고 피나고 뽀드락지 터지고 막 이런 적이 오랫동안 고생을 했었거든요. 링고정식조차도 오랫동안 착용을 하다 보면은 두피가 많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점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만큼 두피가 안 좋아질지에 대한 영상을 따로 예전에 제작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영상 한번 봐보시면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준비물은 바로 요겁니다. 니퍼. 그 큰 니퍼가 아니라 요런 완전 조그만한 니퍼예요. 확실히 남이 해주는 것보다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는 게 당연히 예상이 되지만 혼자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링을 열 개를 달았거든요. 일단은 손, 손 감각을 좀 많이 느껴야 됩니다. 보면서 하면 좋은데 이게 보면서가 솔직히 하기 힘들 거라. 하나, 어우, 하나 잘랐어요. 오, 어, 됐다. 어, 버렸습니다. 이게, 이게 링입니다. 이게 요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커팅을 해가면 된다. 눈 감고 감으로 잘라야 돼요. 감. 두 번째, 두 번째도 제거했고요. 이거는 시간이 거의 다섯 배 이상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사실 눈이 없으니까 감으로 해야 되다 보니까. 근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링 고정식이 확실히 단점 중에 하나가 고정식이어서 가발이 벗겨지지 않다 보니까 덥다라는 거와 제대로 이 머릿속을 감고 말리는 거가 불가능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확실히 감수를, 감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는 해.
아, 제 머리카락도 뽑아버렸네. 이거 하니까 내 머리카락까지 다시 잘못하면 끊어내기도 하겠구나. 아, 이거, 이거 생각 못했네. 내 머리카락까지 같이 잘라내버리는구나. 아, 이거는 지금 제가 해보니까 필히 다른 사람이 해줘야겠다, 이거. 아, 이거. 와, 이거 안 되겠다. 위험해요. 이거 긴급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 이게 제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니퍼로 잘라먹기 때문에 이거 혼자 계속 하다가 제 머리카락을 다 날릴 것 같습니다. 이거 안 보이니까 막 잘라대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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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잘라대니까 이 머리카락이 지금 다 난도질 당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필히 누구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이거, 이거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절대 이거 셀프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와, 이거 안 됩니다. 이거 형 불러야겠다. 형. 형!
안녕하세요.
어. 자! 자, 지금부터 형이 해야 될 것은 내 링고정식을 풀어야 돼.
어, 뭐 어떻게 하는, 아예 모르는데?
그냥 하면 돼. 내가 셀프로 한 네 개인가 풀었어. 근데 니퍼가 안 보이니까 내 머리카락까지 다 잘라버린 거야. 혹시 모르니까 머리카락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잘 최대한 견고하게 잘 잘라봐봐.
어, 뭐,
아!
아니 어딘지 알아야지. 링이 진짜 조그마해서 안 보인다. 아, 근데 이 링은 진짜 전문가가 해야 되겠다. 아, 이거, 아, 이거구나.
자르는 거는 음.
본머리가 잘렸네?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총 몇 개 돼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총 열 개.
열 개? 많이 돼 있네?
오케이. 누가 해줄 순 있지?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본머리카락이 어느 정도 잘리는 것들은 감안해야 된다는 거지.
음. 감수해야 되는구나.
뭐 이런 것처럼. 이게 눌려있어서 이 정도 잘릴 수밖에 없네.
아, 요만큼은 잘릴 수밖에 없구나.
방법이 없네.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살살, 살살만 자르면은 된다.
어, 됐어?
어, 됐어. 이거는 혼자 절대 못 하겠는데? 야, 머리카락 엄청 빠진다. 링고정식도 혼자서는 힘들구나.
혼자서 푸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가능은 한데 본머리카락 좀 몇 개 뜯겨질 각오해야겠네.
음. 그리고 내가 생각보다 일찍 지금 떼는 거라서 더 그래. 원래는 이 주에 있다가 떼잖아. 그러면 머리카락이 자라니까 덜 아프거든.
아, 아, 아,
그리고 떼기도 쉬워. 근데 나는 아직 바짝 꽂혀 있는 상황이라서
아.
어쩔 수 없어, 이건. 마지막 여기 좀 가까이 찍자.
됐다. 자르긴 했어. 아, 근데 이렇게 잘려, 봐봐.
오케이. 이게 최선인가 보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잘 못하는 건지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어.
자, 다 됐어?
몰라, 지금 너가 보여준 건데.
아, 드디어 벗는구나.
으아.
으아.
으.
으아, 어우, 여기 안에 기름이, 이 하얀색 뭔가 때기름이 뭔가 이 각질 기름 하얀색 보이시죠?
기름 봐. 기름 봐. 아.
이 하얀색 객질 기름이 보이고, 아우 냄새가 테이프 쩌든 내랑 땀 냄새랑 막 섞여가지고, 아우. 자, 이런 식으로 링고정식이 너무 뭐라고 해야 되죠? 간과했습니다. 아, 링고정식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혼자 자르다가 머리카락을 엄청 많이 잘라 먹었는데 형에게 부탁해가지고 에스오에스를 쳤는데도 불구하고 셀프로 자르다 보니까 아직 기술력이 좀 덜한 건지, 원래 풀을 때가 아닌데 갑자기 너무 일찍 풀어서 그런 건지 자를 때 제 머리카락이 많이 이런 식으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확실히 느낀 것은 저랑 저희 형이 했으니까 사실 그렇지, 전문적인 가발업체에서 링고정식 풀다 그런다 하면은 이렇게까지 머리털이 날리거나 그럴 일은 절대 없거든요. 머리카락 다 잘라먹는 거 아니냐고 고민하시고 걱정되시는 분들, 전문 가발업체에서는 확실히 잘 잘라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발업체에 가셔서 자르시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셀프 제가 봤을 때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전문적인 가발업체 가셔가지고 전문가의 손길로 클르시는 거를 적극 권장합니다. 풀고 이거 끊는 거 이런 것들은 금액적으로 돈이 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편안하게 가셔가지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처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두피 보면 오 일 동안 제가 지금 링고정식을 한 머리거든요. 기름기, 지금 유분기랑 머리카락도 진짜 엄청나게 기름지고 냄새도 엄청 많이 나요. 빨리 머리 감아야 될 것 같고, 중요한 상황에서 가발이 절대적으로 벗겨지지 않는다는 것은 무조건 검증이 되어 있고요. 벗겨지지 않다 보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머리도 제대로 감을 수도 없고 흐르는 과정도 조금 복잡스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요소들은 감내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데일리적으로는 제가 자꾸 클립형 가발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런 부분에 있는 거고, 클립형 가발도 누가 잡아당기지 않는 이상은 고정력이 뛰어나니까 클립형으로 하고 있다가 물놀이나 과격한 어떠한 행위를 할 때 잠깐 가셔가지고 링고정식하고 전문 업체에 가셔서 클르신다 그러면은 불안한 요소들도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셀프로 링고정식 풀어보기를 해봤는데 대대적인 실패를 했습니다. 링고정식을 해체하는 것은 전문가의 손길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빨리 머리 감으러 가야 되겠네요. <laughs> 안녕.